머리끈 대용량 비교 리뷰입니다. 키에, 고무나라, 제이에스트레이딩의 고무줄을 튼튼함, 간편함, 보관에 초점을 맞춰 살펴봅니다. 다양한 고무줄들을 직접 사용하며 장단점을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탄탄한 고무줄, 넉넉한 수량, 60% 놀라운 할인으로 3,550원에 만나보세요. 머리끈 걱정 끝. 8,900원 상당의 대용량 헤어끈 세트를 지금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탄탄한 키에 고무줄 헤어밴드 100개나 들어있는데 35% 할인된 3,990원에 득템하세요. 짱짱해서 머리 묶을 때 찰떡. 무지 디자인이라 어디든 잘 어울려요. 간편하게 보관하고 예쁜 헤어스타일 연출하세요. 3위입니다. 키에 간편 보관 가능한 짱짱한 무지 헤어밴드 100개, 4mm 두께로 튼튼하고 30% 할인된 4,250원에 만나보세요. 6,140원 상당의 제품을 놀라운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고무나라 튼튼 고무밴드 70mm x 1.3cm 넉넉한 사이즈로 활용도 만점. 다양한 용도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4,220원으로 넉넉하게 준비하세요. 1위입니다. 부드럽고 튼튼한 제이에스트레이딩 고무줄 밴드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골 4에서 5mm 두께, 90m 길이의 넉넉한 화이트 밴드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